바로 해요? 네, 올스타전 참가하게 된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많은 득표율 덕분에 이제 올스타에 출전하게 되었는데 타 지역 선수들이 되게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저를 많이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된 <laughs> 터키에서 일 년 더 함께하겠는데
제가 질문할까요? <laughs>
일 년 더 팀과 함께하게 되셨는데 이제 터키 리그에서 기대하는 점이 있나요?
이번에 정글이랑 서포트 라인이 이제 변경이 돼서 빨리 같이 연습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다음 시즌에 이제 터키에 많은 한국 분들이 또 오셔요. 그래서 이제 진짜 좀 재미있게 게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정글러 구인구직을 되게 열심히 하셨는데 성공적으로 구하신 건가요?
어떻게 보면 성공적이고, 제가 이제 페네르바체에 있으면서 약간 선수 겸 코치로 변하다가 이제 한국 쪽 연결해주는 그런 쪽으로 가다가 막 여러 일을 하게 되니까 좀 과부하가 오더라고요. 덕분에 많은 것도 배웠고, 이번에 체이서 선수 왔는데 좀 고생 많이 했었는데 다음부터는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요. <laughs>
그럼 지금 엘에이에 와 있는 터키 올스타 팀 분위기는 어떤가요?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비행기 오래 탔고 피곤하고, 그리고 저랑 많이 안 친해서 다른 팀 선수들이다 보니까 언어도 이제 서로 제 영어를 이해 못 하더라고요.
<laughs> 다른 지역 올스타에 온 선수들 중에 또 친하신 다른 선수분들 계신가요?
<laughs> 사실 이그나 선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이그나 선수가 프로즌 선수 인터뷰하는 자리에 함께 계시고 싶다고 해서 인터뷰 끝났는데 계속 남아 계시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인터뷰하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혼자 끄끄대면서 웃고 있더라고요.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이것도
이그나 선수도 터키전에 대한 각오.
미드 로밍 이 분마다 가겠습니다. 게임 지더라도 미드만 치겠습니다.
아니, 무슨
<laughs>
번, 번역?
아, 알았어요.
번역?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미드만 가서 미드만 죽이겠습니다.
왜 그래 진짜.
<laughs>
서로 윈윈하자 좀.
그러면 서로에게 좋은 덕담, 내년에도 열심히 하자. 그런 마지막 <laughs> 마지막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
이거 있는 거예요 거기?
<laughs> 다 대본에.
아 왜?
아, 왜요? 아, 그래요. 형, 이 형 약혼해줬는데.
상관없어.
왜 깍지 껴?
친한 척 좀 해. 덕담 먼저 해.
태일이 형이 되게 잘하거든요.
아, 마음에 있는 소리 해 제발.
<laughs> 터키 한 번 더 정복하고 롤드컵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못 가더라도 저도 노력, 노력할 거고
음.
끝인데.
아, 동근이 이제 한국 팀으로 이제 돌아갔잖아요. 비비큐라는 팀에 들어갔는데 치킨 많이 먹으면서 살 좀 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끝입니다. 길게 이겼다.
<laughs> 올스타전을 한국에서 지켜보고 계실 팬분들께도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요.
제가 사실 터키 지역 가서 에스엔에스를 많이 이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이유가 지역이 멀고 제가 안 알리면은 관심이 많이 꺼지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지지해주고 좋은 말 많이 해줘서 정말 감사드리고 사건 사고 없이 좋은 모습만 <laughs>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년에 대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려요.
어, 내년 일단 정말 재밌는 시즌이 될 것 같고 무조건 롤드컵 다시 돌아올 거고요. 제 내년 목표는 이제 롤드컵 가서 사 강, 팔 강 그 선에 들어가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팀원들 데리고 같이 서로 열심히 다독이면서, 어, 연습하고 있을 테니까 좀만 일 년만 기다려주세요.
프로즌 선수도 올스타전에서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십칠 올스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늦게.
저도 몰랐어요. 아니, 내가 화이팅 안 한다니까 형이 화이팅 해가지고 내정자잖아요.
아, 내가 이천십칠 올스타 말한 거야?
음, 맞아요.
아니야. 화이팅 다 같이 하는 거야. 내가 이천십칠 올스타 하면 화이팅 다 같이 하는 거야.
다. <laughs> 됐어요? 오케이? Good.